안녕하세요. 세 번의 사기와 한 번의 큰 투자 실패, 그리고 그해 국제 결혼을 한 30살 Daniel.Ju라고 합니다. 오늘 다시 인사드릴 수 있게 되어서 진심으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지금 현재 태국과 캄보디아 간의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확인되는 걸로는 캄보디아에서 태국의 군사시설이 아닌 민간시설에 폭격을 가해 태국 민간인들이 피해를 입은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참고로 이 사진은 6.25 전쟁에서 저희 나라를 수호하기 위해 태국에서 와주신 태국 원정군의 사진입니다. 저희와 같이 피와 땀을 나눈 전우입니다. 저는 태국 문화를 좋아하고 태국 사람들을 아끼고 존중합니다. 또한 제 아내도 태국 사람입니다. 현재 결혼 이민 비자 준비 중으로 현재에도 태국에 살고 있습니다. 부디 저희 아내를 포함하여 모든 태국 분들이 안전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복잡한 심정에도 불구하고 원래 계획대로 제 유튜브는 계속 진행하고자 합니다. 간략하게 제 채널의 주된 목적 및 앞으로 전개될 이야기의 방향성, 마지막으로 저의 목표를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이 채널의 주된 목적은 회복 그리고 희망입니다. 많은 분들이 저마다의 상황이 있고 어려움이 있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로 인해 저와 같은 정신적인 어려움을 겪고 계신 많은 분들이 있을 거라 예상이 됩니다. 또한 저같이 조급함 및 공허함 때문에 힘드신 분들의 심정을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저도 이러한 이유로 사기 및 투자 실패를 맛보았으며 최근 2년 동안 정말 힘든 생활을 하였습니다. 덕분에 제 나름대로 제 인생을 탐구할 수 있는 시기였던 것 같기도 합니다. 저는 아직 트라우마에서 완전하게 회복을 한 것은 아닙니다. 현재에도 매월 200 후반의 빚을 갚느라 현재에도 허우적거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희망이 있다. 조금은 시간이 걸려도 조금씩 회복해 나가는 모습을 제 채널에서 기록하고자 합니다. 혹여나 저 같은 상황에 처해 있는 분들이 우연히 제 기록을 보고 위로 및 용기를 얻는다면 제 채널의 가치는 다 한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서 얼마나 힘들었는지 징징거리고 싶지도 않으며 입 발린 소리, 뻔한 얘기도 하기 싫습니다. 이건 저보다 더욱 힘든 사람들에게 하면 안 될 짓이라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더군다나 얼굴까지 까고 나온 마당에 진솔하게 제 얘기를 드리고자 합니다. 저희 영상을 보시고 다시 한번 저와 같이 다시 일어나서 한 발자씩 같이 나아갔으면 합니다. 저의 미래, 곧 제 과거가 될 영상들을 기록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유튜브 방향성에 대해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의 과거 얘기, 저의 중단기 목표, 그 목표를 이루는 과정 순으로 큰 틀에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중간중간 제가 하고자 하는 말이 혹은 생각을 제 주제에 맞춰 말씀드리면은 너무 맥락이 없어 제 진솔한 얘기에 잘 전달되지 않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 제 과거 얘기부터 시작하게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중단기 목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중단기 목표는 꽤나 명확합니다. 내년 말까지 현재까지도 남아있는 빚 6천에서 7천만 원의 빚 상환, 그리고 저희 소울메이트와 태국에서 결혼식을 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제 개인적인 소망으로는 저를 응원하는 구독자분들과 함께 결혼식을 같이 하고 싶습니다. 결혼식은 축의금 없이 진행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금년도에 축의금에 대한 개인적인 아픔이 있어서입니다. 기회가 된다면 이 부분도 공유토록 하겠습니다. 제 목표가 이루어질지 솔직히 장담 못 드리겠습니다. 만약 이 작은 시작을 응원해 주시고 싶으신 분들이 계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저에게 매우 큰 도움이 됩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앞으로 다루고자 하는 말들이 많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제 과거 얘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번 얘기 이어서 그런 얼마 안 남은 사진들을 보면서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진은 할머니 품 안에 편안히 잘 있는 모습 같습니다. 과거에는 할머니가 저를 보살펴 주셨고 현재에는 제가 할머니를 보살피고 있습니다. 오래오래 저랑 건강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사진은 저희 부모님의 평범하지만 행복한 신혼 모습인 것 같습니다. 어릴 적에는 저도 행복하고 부족함 없는 삶을 살았던 것 같습니다. 사진을 보니 어머니께서 과일도 깎아주신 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소소한 일상이지만 행복한 시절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장난기가 많아 보입니다. 참고로 뒤에 있는 사람은 저의 형입니다. 어릴 적 사진들을 보니까 저희 형과 저와의 성격은 어릴 적부터 나눠진 것 같습니다. 형은 조용히 책을 읽는 것을 좋아했고 저는 총이나 칼을 들고 뛰어다니는 것을 좋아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사진만 봐도 형은 차분한데 저는 뭔가 번잡스럽고 머쓱해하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형이 태권도 도장 시합에 나갔던 때의 사진인 것 같습니다. 저희 할머니와 같이 갔었네요. 이 사진을 보니까 저는 많이 지루해 보입니다. 억지로 끌려 나온 것 같네요. 형의 태권도 도장 시합에는 별로 관심이 없고 힘껏 멋부리고 나온 걸 보니 뭔가 다른 의도가 있어 보이네요. 그쵸. 그럴 것 같았습니다. 이 사진은 뭔가 태권도 시합 끝나고 뒤풀이 사진인 것 같은데 저의 망각 속에 기억이 또 나왔네요. 이때 저의 표정은 뭔가 왜 이렇게 은큼할까요? 그래도 느낌 있어 보여서 좋습니다. 근데 뒤에 있는 형은 뭘 만들고 계실까요? 혹시 아시고 계시는 분은 형을 제외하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일단 왼쪽에 계시는 여성분은 망가 속에 있는 여성분인데 당연히 연락처도 없고 사진 사용에 대해 물어보지도 못해 현재 제 와이프가 그 자리를 대신하게 되었습니다. 제 유튜브에서 첫 공개를 하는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 뭐죠? 보법부터가 다릅니다. 어디선가 많이 본 것 같은데 영화배우 조금 닮았습니다. 잠깐만요. 조금 닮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이빨이 없습니다. 이빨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쁘게 웃고 있는 당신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요. 도발적인 아이 두 명이 욕조에 누워있는 사진이네요. 참고로 저 멋있는 팬티는 지팬티입니다. 물론 저와 지팬티는 아무런 관련이 없지만 제가 좋아하는 채널이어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지무비님 감사드리고요. 무슨 일이 일어난 거죠? 왼쪽 형은 뭔가 급한 것 같습니다. 누군가가 사진 찍는다고 막아 세운 것 같습니다. 참 불쌍하고요. 그런데 여기서 굳이 지팬티는 입힐 필요는 없었는데 그래도 혹시 몰라 입혔습니다. 참고로 지피티에게도 팬티 입혀진 사진을 부탁했는데 굳이 필요 없다고 해서 제가 눈물을 훔치고 일일이 포토샵을 하였습니다. 앞으로의 저의 이야기에 형 얘기도 종종 나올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형도 저랑 같은 환경에서 자랐고 힘든 시절을 함께 버텨낸 소중한 사람이니까요. 참고로 형도 이제 한 가정의 가장입니다. 작년에는 귀여운 아이도 생겼고요. 이번 주에 아버지와 같이 그 조카를 보러 형네 집에 다녀올 예정인데 제발 그때 제가 유튜브 한다는 건 모른 채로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과 저는 아직 낭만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아주 무섭습니다. 비밀 부탁드립니다. 여튼 사랑합니다. 다음 사진은 아파트로 이사가고 찍힌 사진인 것 같습니다. 참 포근하고 따뜻하게 느껴지네요. 계속 사진을 보니 저는 말썽꾸러기가 아니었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부모님은 참 고생 많으셨겠네요. 감사합니다. 다음 사진은 뭔가 게임기를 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도 부모님께서 저희가 게임기를 가지고 싸우는 것을 보고 싸우지 말라고 혼을 내고 화해시키는 모습을 찍은 것 같습니다. 저희 앞으로 싸우지 말아요. 이번 주도요. 다음 사진은 저와 어머니가 마지막으로 찍은 사진인 것 같습니다. 이후 저에게는 가족 사진이 별로 없습니다. 이때까지는 나름 부족함 없이 행복하게 살았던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때 당시 아버지와 어머니 두 분 다 차량을 소유하고 있었고 컴퓨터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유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옛날 기억에 아버지와 어머니가 서로 따로 다니기 시작했으며 어느 날 차량을 갓길에 세워 서로 심각하게 싸운 기억이 납니다. 얼마 안 지나 어머니는 어느 날 새벽 3, 4시쯤에 일어나셔서 몰래 전자레인지 뒤에 편지를 꽂아두고 급히 나가는 모습이 기억이 납니다. 그때 저는 깨어 있었으며 평소와 다른 어머니의 모습을 보고 당황한 기억이 나네요. 그 뒤 친척들이 모여 심각한 모습으로 가족회의를 했었고요. 그때 당시에는 이혼이 지금과는 사뭇 다르게 조금은 과할 정도로 엄중했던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종종 아침 드라마에서 이혼에 관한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그때 당시 오히려 제가 죄를 지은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그때 당시에는 좀 분위기가 좀 그랬습니다. 이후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아버지 공장에 불이 났었습니다. 그때 당시 아버지는 끝까지 불을 끄시려다가 얼굴을 제외하고 전신 화상을 입게 되었습니다. 그 후에는 저와 할머니 그리고 형 이렇게 한동안 살았습니다. 그 뒤에 얘기는 예상되시겠지만 현재까지의 분위기와는 다소 다를 겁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진심으로 딱 한 가지 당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이 얘기는 저의 삶에 대한 얘기입니다. 저를 제외한 나머지 분들의 비난과 비평은 진심으로 삼가 부탁드립니다. 그분들은 그분들의 개인 사정이 있으며 자세한 사정을 알지 못한 채 저희가 함부로 판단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각자의 삶을 존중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제 채널의 목적은 비난이 아닌 회복입니다. 진심으로 당부 부탁드립니다. 그럼 제 bittersweet한 이야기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그럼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편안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